있어서 어, 심장이식 수술에 대한 소개를 좀 드리고 그에 대한 성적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마 어, 제 다음에 우리 심장내과의 이혜영 교수님께서 또 어, 내과적인 약물 치료나 또 환자분들의 어떤 상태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에 대해 설명을 해주실 것이기 때문에 저는 주로 수술적인 부분에 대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반적인 내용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심장 이식을 받으시는 분들, 또 심장 이식, 이식 심장을 공유해 주시는 분들, 그 다음에 심장 이식 수술, 수술 후 경과 이런 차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제 전반적인 내용인데요. 우리가 이제 주로 심장 이식을 하는 적응증에 대해서 심부전증 환자들을 대상으로 이식을 하게 됩니다. 심부전증이라고 하면 심장이 잘 안 뛰는 거죠. 수축 운동이 많이 떨어져서 피가 전신적으로 순환하는데 장애가 생기기 때문에 폐나 몸이 붓고 또 이로 인해서 호흡 곤란이 생기고, 결국 이런 부분들이 여러 가지 원인, 심장에 있는 여러 구조적인 판막 이상이라든지 아니면 협심증이 더 진행돼서 허혈성 심질환이 진행된다든지 혹은 선천적으로 심장에 문제가 있다든지 또 여러 가지 종류의 심근병증 이런 것들이 적응증이 되는데, 어, 이런 심부전의 수술적인 치료, 즉 심장 이식은 모든, 모든 환자에 있어서 심부전증이 진단됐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또 하는 것도 아니고, 기본적으로 심장 이식이라는 것은 내과적인 약물 치료, 심부전증에 대한 약물 치료, 또 외과적인 여러 교정술, 이식 이전에 할 수 있는 어, 저희 흉부외과에서 판막증이면 판막을 간다든지 판막을 새로, 새로운 인공 판막으로 이치, 뭐, 치환을 한다든지, 협심증이면은 관상동맥 우회술을 한다든지 이런 수술적인 치료에도 어, 도저히 치유가 불가능한 그런 말기 심부전 환자들에 대해서만 우리가 그 적응증을 가지고 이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보시다시피 모든 심부전 환자한테서 적용될 수는 없는 거죠. 기본적으로 장기 기증자가 부족하고 또 비용의 문제, 또 어, 심장 이식술을 받으시는 분들에 있어서도 여러 가지 이제 말씀드리겠지만 제한점들이 있을 수 있고, 또 이식에 대한 아직 사회적인 여건이나 또 어, 공유하시는 분, 받으시는 분들의 어떤 정신적 어떤 뭐 이런 어, 심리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충분히 고려해야 될 게 많기 때문에 모든 환자에 있어서 적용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어, 세계적으로 봤을 때 최초의 심장 이식은 이제 육십칠 년 남아프리카공화국의 크리스찬 바나드가 이십사 세 공여자 있었고 오십삼 세 수혜자에게 최초로 심장 이식을 시작, 시작한 이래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구십이 년도에 예, 시작을 했고 이제 서울대병원에서는 구십사 년도에 구십사 년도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어, 우리 병원에서는 이제 처음으로 원거리 심장 이식을 시작했고요. 어, 지금은 퇴임하셨지만 당시 이제 노준양 교수님께서 최초로 서울대병원에 심장 이식을 시도, 어, 시행을 하셨고, 어, 당시 심장을 받으시는 분은 삼십팔 세 남자분이시고 공여자는 이십팔 세 남자셨습니다. 당시에 같이 예, 수술을 에, 보조해 주시면서 이제 심장 공여, 어, 심장을 적출하러, 어, 가셨던 그 공여 심장 획득팀의 예, 김기봉 교수님께서는 현재 지금 저희 흉부외과에서, 어, 심장 이식을 이끌고 계십니다. 이런 심장 이식을, 어, 위한 여러 가지 국제단체도 있고 국내 단체도 있는데, 이제 오늘 이런 자리도 마련했지만 이제 한국국립장기이식관리센터 코노스라고 하는 단체에서 심장 이식을 위한 여러 가지 이, 준비를 하고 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이제 이식 수혜자, 이제 공여자 이런 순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심장 이식을 받으실 분들도 다 순서가 있겠죠. 이제 중증도에 따라 또 응급도에 따라 나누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내과적인 치료나 그 수술적인 치료로 도저히 예, 치유가 불가능한 그런 심장 상태에 있어서도 다음과 같이 이제 영부터 삼 단계까지 중증도가 나뉘는데요. 영, 영이 이제 제일 위급하고 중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심장 보조장치, 인공호흡기까지 거치하고 있는 상태에서, 어, 좀, 음, 이런 보조장치 없이는, 어, 도저히 예, 심장 기능이 유지가 안 되는 그런 상태죠. 이런 경우에 이제 우리가 가장 중증도로 높게 치고 이제 가장 우선순위로, 어, 이식 대기자로 올립니다. 그 이후 그 다음에 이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렇게 있는데 마찬가지로, 어, 중한 정도로 나뉘게 됩니다. 그랬을 때 이제 가장 위중한 영 단계, 이 단계 이제 대개 한 이십칠 일 정도, 어, 대기하는 걸로 되어 있고, 이제 우리가 이제 통계를 내봤을 때 그 다음에 이제 뭐 육십 일, 구십구 일 이렇게 되어 있지만, 최근에는 이제 중증도나 중증도가 어, 가장 심한, 이게 굉장히 응급한 환자의 경우에는 이보다 좀 대기 시간이 더 짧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심장 이식 적응증, 예, 이제 우리 내과 선생님께서도 말씀도 해주시겠지만, 이제 확장성 심근병증으로 인한 심장 이식을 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습니다. 심장 이식을 받으시는 분이 제일 많고요. 하지만 이제, 어, 우리 심장하고 폐는 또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심장만 병이, 심장 이식, 심장 자체는 뭐 심장 이식을, 어, 예, 적응증이 되지만 또 폐에도 문제가 있는 사람들, 폐동맥 고혈압이 동반되어 있는 환자분들은 심장만 이식해준다고 해가지고 해결되는 게 아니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폐동맥 고혈압도 동반된 환자분들에는 이제 심장 폐, 폐 동반 이식을 고려한다든지 이런 심장 이식 단독만으로는 어, 부적절할 수 있고, 또 심장에 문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전신적인 예, 염증, 감염증이나 이런, 이런 전신 질환이 있는 환자들에 있어서는 역시 또 부적응증이 될 수 있습니다. 또 환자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제, 어, 환자 이제 내과, 심장내과 선생님들과 저희가 잘 상의를 해서, 어, 가급적이면은 이제 뭐 우리가 이제 전신 질환이 있다 하더라도 적응증이 되면은 이제 적극적으로, 어, 이식을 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연령에 관련된 거는 이제 요즘에는 조금 연령에 관련 칠십 세 이상은 부적응증이라고 보기는 좀 그렇고, 또 역시 환자분의 전신 상태나, 어, 그런 것을 고려해서 우리가 적응증을, 어, 찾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어, 가족의 지지가 불가능한 환자들은 이후에 심장 이식을 받은 후에도 여러 가지 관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심장을 이식해 주시는 공여자에 관련된 얘기를 잠깐 드리겠습니다. 대개는 뇌사자죠. 그래서, 어, 하지만 뇌사자라고 해서 다 심장 이식을 공여해 줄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보시다시피 이제 심장에 병이 있거나 또 외상이 있거나 감염증이 있거나 암이 있으시거나 뭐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 저희가 심장을 쓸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런, 이런 것들을 이제 장기이식센터에서 일 차적으로 환자분에 대한 기본적인 이제 상황을 좀 파악을 하고, 이후에 심장내과 선생님들께서 환자분의 심장 상태에 대해서 충분히 검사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심장을 이식하기로 결정이 되면, 어, 적절한 심장이다라고 판단이 되면 이제 저희 흉부외과 심장 이식팀, 적출팀이 가서 심장을 직접 봅니다. 보고, 어, 심장이 잘 뛰는지, 심장에 실제로 우리가, 어, 어, 초음파나 내과적인 검사에 의해서 발견되지 못한 어떤 그런 심장 이상들이 있는지 직접 심장을 저희가 만져보고 육안적으로 보면서 적절한지 예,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어, 최종적으로, 어, 이 이식을 결정하게 됩니다. 이런 공여자가, 어, 한때 이제, 어, 뇌사에 관한 법률이 이제 생기면서 한동안 좀 줄었다가 최근에 다시 증가하고 있는 추세고요.
이런 공여자의 증가는 이제 사회적으로 많은 유명인들이 장기 기증에 대한 의사를 밝히시고 또 우리 장기이식센터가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이런 장 기본적으로 이제 일반인들의 장기 기증에 대한 인식이 조금씩 긍정적으로 바뀐 부분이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이식 받으시는 분과 공여하시는 분의 이제 적합, 신장을 이식해도 적합할지 이런 적합성을 보는 게 중요하겠죠. 의학적으로는 이제 에이비오 혈액형 그리고 뭐 여러 가지 항원 항체 반응 이런 것들을 검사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 또 의외로 중요한 것이 이제 공여자하고 수혜자의 어떤 체중, 신장의 크기와 관련된 건데요. 요게 잘 에, 맞지 않으면은 어, 신장이 아무리 좋다 적절하다 하더라도 어, 이식하기 힘듭니다. 또 이제 최근에는 이제 우리나라 내에서는 이제 신장을 이식한 신장, 어, 적출한 신장을 수혜자가 있는 병원까지 이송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내에서는 거의 예, 지금은 어, 이동편이 많이 이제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대개는 문제가 안 되는데, 그래도 신장을 떼내면요, 그 신장을 우리가 쓸 수 있을 때까지 최대한 우리가 여섯 시간, 대개는 네 시간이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조금 신장이 예, 조금 기능이 많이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물론 이제 우리나라 내에서 이제 비행기, 구급차 이제 모든 것을 고려해서 저희가 시간을 잘 계산해서 가고 제주도에서도 어, 공여 신장을 가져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수술과 관련된 부분인데 뭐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이제 신장을 우리가 떼게 적출을 하게 되면 이제 신장을 그 신장 보존하기 위해서 이 신장을 떼내면 신장에 영양을 공급하는 혈액이 이제 차단이 되잖아요. 그래서 신장이 허혈 상태가 되기 때문에 그 신장을 보존하기 위해서 우리가 저온 보관을 하고 무균 상태에 저온 보관을 하고 신장을 보존하는 그 액을 어, 우리가 주입을 해서 이제 가져오게 됩니다. 그 시간이 유지할 수 있는 시간이 저희가 생각, 예, 이제 네 시간 정도로 우리가 잡고 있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어, 최대 여섯 시간까지. 뭐 그 시간적인 부분 때문에 크게 뭐 문제가 되는 경우는 요즘에는 거의 없지만 어, 우리가 그런 거 시간적으로 잘 계산을 해서 신장을 떼오자마자 바로 이식받을 수혜자분들이 바로 이제 이식을 받을 수 있도록 이제 다 준비를 하고, 그래서 적출팀과 이식팀이 잘 서로 소통을 해가지고 어, 준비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국의 이식 심장 이식 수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지금 말씀드릴 건데, 심장 이식 현황은 보시다시피 점차 이제 증가하고 연간 칠십에서 팔십 건 정도 어, 되고 있는데, 이제 우리 병원에서는 이제 작년에 스물두 건 했었고, 어, 올해는 지금 현재까지 열한 건, 조금 더, 몇 건 더 해서 열세 건인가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연령에 해당되는 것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점차적으로 연령의 육십 세 이상은 뭐 크게 문제가 되지 않고, 또 고령으로 가는 부분은 이제 연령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환자분이 가지고 계신 전신 질환이라든지 어떤 다른 위험 요인들 이런 것들을 고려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어쨌든 연령 부분에 있어서도 어, 지금 육십 세 이상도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받을 신장을 이식을 받으시는 분들 얘기죠. 예. 우리 병원에서는 이제 올 일월 삼일에 어, 심장 및 폐이식 백 매를 달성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제 심장을 적출하는 거는 이제, 어, 심장이라는 거는 이제 대혈관, 이제 우리 몸의 전, 전체, 우리 전신의 순환을 담당하는 펌프잖아요. 대큰 혈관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방이 네 개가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이제 저희 이제 수술적인 부분은, 어, 뭐, 제가 잘 뗍니다. <laughs> 떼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중요한 거는 이 뗀 심장을 잘 보호하는 거죠. 그리고 떼면서 손상을 입히지 말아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어, 심장을 무균 저온 상태에서 보관하고 심장 보존액을 주입해서, 어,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최대한 네 시간 이내에, 예, 이식을 시작하는 걸로, 어, 하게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말씀드렸다시피 이식 수혜팀, 즉 심장을 이식받을 환자를 담당할 그 수술팀과, 어, 긴밀하게 계속 통화를 하고 협조를 하면서, 어, 시간을 저희가 잘 계산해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심장 이식을 하는 것은 뭐 여러 가지 방법도 있고 하지만은, 어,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 보이시는 왼쪽에 보이시는 게 이제, 어, 기존에 이식을 받으실 분의 심장이 다 떼어진 상태죠. 그리고 이것은 가져온 심장이고요. 그래서 이 심장을 잘 이렇게 꼬매는 거죠. 실로 잘 꼬매서 마지막에는 이런 식으로 잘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수술 성적에 대한 말씀을 간단히 드릴 건데요. 수술 직후에는 이제 외과적인 이제 합병증이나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이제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하루 이틀 정도 인공호흡기를 제거할 때까지, 이렇게 수술 하루 이틀 때까지는 저희 흉부외과의 심폐기계 중환자실에서 격리 치료를 하게 됩니다. 이후부터는 이제 심장내과 선생님들께서, 어, 이제 내과계 중환자실로 전, 전, 이제 전동을 한 후에 이후에 치료 과정을 담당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 병동 정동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각종 검사를 진행하시고, 또 이후에 재활치료까지 차후에 제 다음에 이제, 어, 이행, 이행 교수님께서 설명을 해주실 겁니다.
그래서 대개 이 정도 기본 기간 있고, 대개 이제, 어, 이식을 받으시기 전에는 중증도 아까 보셨겠지만 거의 약물이나 수술적 어떤 치료로도 해결이 안 되는 그런 신장을 받으셨던 분들이 이식을 받고 나서 이렇게 훌륭한, 음, 성적으로, 어, 자유로운 생활, 또 삶의 질이 굉장히 좋아지는 것을 저희가 많이 보게 됩니다. 이식 심장을, 심장을 가지고 계신 분들 떼고 나면은 심장으로 가는 신경들이 다 절단이 되겠죠. 그래서 수술하고 나서, 어, 되게 맥박이 증가하고 심장 약물, 심장 관련 약물에 대한 반응이 떨어지는 걸로 되어 있고, 또 특히 이제 스트레스나 운동에 대한 반응성 빈맥이 없다. 신경들이 다 절단되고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 때문에 이제 뭐, 음, 무리한 운동을 하거나, 다음 사진이 있습니다. 뭐 이것은 이제 뭐 이런 이제 심장 이식을 받으신 분들이 이런 등반을 하는 것에 대해서 이 문의가 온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식을 하고 나면 반응성 빈맥이 없기 때문에 무리하게 운동을 하거나 이런 것에 대해서 심장이 반응해서 우리가 조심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인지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수술 후에 이런 부분을 좀 관리를 해야 될 필요가 있고. 그래서 마지막 슬라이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수술하고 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중요하겠죠. 이식을 하고 나서 그 생존율이 어떨 것인가. 일 년에 대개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오 년에 팔십 퍼센트, 칠십팔 퍼센트, 십 년에 육십오 퍼센트 정도. 그래서 어, 비교적 좋은 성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이 이제 이식의 수술 관련된 부분, 그리고 수술 성적, 이런 것들을 간단히 말씀을 드렸고요. 더 구체적인 것들은 아마 내과 선생님께서 더 설명을 해주실 겁니다. 예, 질문해 주시죠.
질문 있으신 분들 질문하시면 되시거든요. 제가 마이크 갖다 드릴게요.
아, 지금 금방 본 건데요. 그 끊어진 신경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러면 그 종류들이 엄청날 거 아니겠어요. 그죠?
아, 그 뭐, 심장의 이제 맥박을 담당하거나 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관련된 신경들은 그거는 크게 뭐 문제가 될 건 없어요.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반응성 이제 빈맥이라든지 요런 뭐 요런 것들에 대한 것만 문제가 되는 거고, 어차피 약물 치료를 계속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오히려 뭐 심부전 쪽으로 인한 부정맥이 있고 이런 분들은 심, 심장 심, 저희가 뭐 이런 수술을 하게 되면 부정맥이 없어지는 효과도 <laughs> 좀 생각할 수가 있죠.
음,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은 뭐 크게 걱정하실 건 아니고, 물론 이제 저희가 잘 관찰을 하고 경과 관찰을 하고 이제 합병증이 생기는 걸 잘 봐야 될 부분이 있겠지만,
음. 그럼 그 주의해야 되는 게 그 아까 보여주신 그런 어, 어, 과도한 뭐 운동이랄지 이런 거를 좀 주의를 해야 한다 그런 말씀이신가요?
네. 그래서 아마 그런 관련된 부분은 이제 재활에 관련된 것까지 설명을 해주실 건데, 저보다는 아마 우리 내과 선생님께 설명을 들으시는 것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어. 네, 감사합니다.
더 질문 사항 있으시면 질문 가능하시고요. 예, 없으시면 강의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